과거 충청북도 제천에는 남한강의 작은 물줄기가 흘렀습니다. 사람들에게 강은 맨몸으로 뛰놀던 벗이자 곡식을 키워주던 어머니였죠. 그러다 30년 전 충주댐이 생겨나 강줄기는 충주호가 됐지만 제천 사람들은 옛 마을을 떠올리며 이곳을 청풍호라 부르고 있습니다. 청풍호에 고향을 내어줬다는 명헌 씨를 찾았습니다.
아버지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고기 잡으러 가야지, 고기 잡으러.
차로 5분 거리. 작은 선착장에 성내리 어부의 배가 모두 모였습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에는 해가 완전히 뜨기 전에 어업을 해야 한다는데요. 아내 금용 씨도 매일 새벽 함께 어업을 따라 나섭니다.
어머니 두 분이서 이렇게 항상 같이 다니세요?
네. 맨날 그래요. 그물 칠 때도 그렇고 꺼칠 때도 그렇고.
남편은 배를 몰고 아내는 그물을 당기며 지난 세월 함께 배워간 어부의 일. 배 옆으로 말갛게 얼굴을 비치는 청풍호 속에는 부부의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원래는 강이 있었는데 이제 충주댐 하면서 이제 호수가 된 거지.
아, 충주댐 만들면서요?
예. 옛날엔 여기가 다 마을이야, 마을.
아, 여기 다 마을이었어요?
물속에. 예. 근데 이제 수몰되면서 다 물에 잠기지.
그때 그러면 여기 계속 사시다가 이거 댐 만들어지면서 나가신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나는 다시 나갔다가 다시 일로 이제 이한테로 다시 <laughs> 결혼해서 여기서 사는 거지.
아,
옛날 저만 해도 여기서.
두 분이서 그러면 같은 동네 사셨어요?
그러니까 수몰된 지 아마 올해 30 몇 년째야? 32년째인가?
32년째요?
예. 이제 다 왔어.
아, 다 왔어요? 그럼 여기는 뭐가 많이 잡히는가요?
여긴 쏘가리, 장어. 초전에는 댐 맞고는 무지하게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양이 엄청나게 줄었어.
아이고, 고기도 안 나와, 진짜. 고기도 안 나와. 아이고, 뭐
이건 무슨 고기인가요?
이건 준치, 준치.
아, 준치요?
예, 먹지도.
좀 이따 이제 쏘가리 나오면 맨 준치만 나와.
준치는 별로 맛이 없는 고기인가요?
아니, 이게 준치가 맛있는데 가시가 많대요. 그래갖고 먹질 않아 사람들이. 그런 게 쏘가리 7호를 다 잡아먹는데.
아, 안 좋은 거네요, 그러면?
준치가. 예, 안, 예.
오, 이거 많이 올라온 건가요?
아, 이게 다 못 쓰는 고기야.
그만하면 하나도 안 나와.
쏘가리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쏘가리는 안 나오고 못 쓰는 고기만 나와.
음. 그럼 원래 두 분은 농부셨겠네요.
옛날도 농구하다가 수몰되는 바람에 어부로 변했다가 이제는 고기가 안 나오니까 또 어부, 저기 농사 또 지어야지 뭐.
아, 처음에 고기 잡을 때 약간 적성에 맞으시던가요?
안 맞아도 소득이 되니까 애들 키우려면 잡아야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어떻게 아무거나 해야지.
음,
<laughs> 돈 되는 건 다 해야지 뭐. <laughs> 그때는 힘들으니까 다 살기가.
음.
이게 뭐 옛날이니까 뭐 가려면 가고 뭐 그러면 오늘 시절 아니야? 84년도인데 뭐.
그러니까 이런 가설은 다 마을이고 여기 강이 요래 있었어 옛날에. 조만 강이.
아, 여기 강이 흐르고 나머지 옆으로는 다 마을이었네요.
이게 남한강 줄기지. 남한강. 남한강 상류잖아.
아, 아,
여긴 청풍 면소재지 옛날.
네.
이쪽은 금성면. 저 밑에 가면 한수, 수산 다 있지.
그리고 여기 옛날에 여기가 우리 마을이야. 청일이 물을
여기 바로 밑에 가요?
여기가.
어? 여기 되게 마을의 경치가 되게 이뻤겠어요, 보니까. 산세가 되게 좋네요.
그죠? 옛날에는 한 200호 됐었어 마을이.
네. 200가구요?
예. 그런데 아니 지퍼가 조금씩 있잖아.
어디가 집터예요?
그런데 담 쌓인 게 다 지퍼야. 그런 게 담 쌓이고.
아, 아, 저기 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기하시는 거군요.
아, 오늘
얼마 안 가 부부가 두 번째 그물을 넣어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쏘가리가 좀 묵직하게 잡혀주면 좋을 텐데요.
어이구, 오래간만에 한 마리 나왔다.
오, 쏘가리 나왔다.
어,
아우, 예.
아, 얘가 쏘가리예요?
예, 아이고, 세상에.
진짜 많이 한 마리.
참.
한 마리 구경하기 어렵네요. <laughs> 옛날에는 많이 났어요, 쏘가리가?
아, 옛날에는 쏘가리만 해도 20, 30kg씩 나왔다고 하루.
아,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여기? 어, 이거는 잉어인가요?
붕어, 붕어.
아, 붕어.
<laughs> 아이고, 쏘가리가 진짜 이거.
새벽잠을 쫓아가며 그물을 걷었지만 값이 될 만한 고기는 붕어 한 마리, 쏘가리 한 마리가 전부.
아, 쏘가리 힘이 좋네요.
아유, 큰 거는 얼마나 센데.
오늘은 누치와 강준치를 푸짐히 잡았으니 내일은 맛 좋은 쏘가리가 찾아주겠죠? 두 사람이 어업을 마치고 돌아가는 곳은 청풍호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경치 좋은 부부의 식당. 매운탕을 끓인다더니 가시가 많아 먹기 힘든 누치를 잔뜩 손질하는데요.
아우, 완전히 보글보글보글 끓네.
이야.
압력솥에 푹 삶아 뼈까지 흐물흐물해진 누치를 곱게 걸러내는 모습이 어디서 많이 본 음식 같은데.
신기하잖아요? 콩죽 같아요, 콩죽. 고기 뼈까지 깔끔하게 갈아져가지고.
추어탕을 끓이듯 누치를 먹기 좋게 걸러내고 입맛에 맞게 간을 합니다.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
아, <laughs> 여기다 쌀까지 넣으면 어죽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제 쌀을 넣으면은 이제 어죽이지 이게.
밭에서 직접 키운 아삭한 채소까지 넣고 한 소끔 끓여내면 누치 어탕이 완성됩니다. 드디어 등장한 귀하신 몸 쏘가리. 어제 미리 잡아둔 녀석들까지 힘 좋다는 쏘가리를 아낌없이 냄비에 넣고
고추장. 우린 집에서 담근 고추장이라서 <laughs> 매운탕 끓이는 거는.
칼칼한 국물 맛의 비법은 직접 담근 고추장과 밭에서 가져온 아삭한 채소들이었네요.
아니, 안 먹지. 가끔가다 먹어요. 이거 수제비도 조금 들어가야 돼.
수제비도 매운탕에 들어가요?
민물에는 이런 수제비를 조금씩 넣어야지 돼.
쫄깃한 수제비 반죽까지 동동 띄워 쏘가리 매운탕도 완성됐습니다.
고춧가루를 직접 하신 거예요?
응.
이야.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야.
네.
야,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쏘가리 매운탕.
쏘가리.
쏘가리 매운탕 맞습니다.
와.
이렇게 큰 거예요?
응.
뜨거워. 국물 조금 넣고.
이야.
네.
쏘가리.
아, 이래서 쏘가리 매운탕을 최고로 치나 봐요.
민물에선 최고지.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네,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쫑깃쫑깃하고 하나도 비리지 않아요.
이것도 고기가 맛있는 고기. 맛이 괜찮아요?
맛있네요.
맛있어. <laughs>
사모님 정말 요리 솜씨 좋으셔서 사장님 좋으시겠어요.
아니야, 아이고, 뭐 그냥 우린 집에서 늘 먹던 반찬 그냥 그대로 해.
고기가 맛.
근데 아까 얼핏 들었는데 다시 농사를 져야 되나? 그러셨다고 아버님께서. <laughs>
이 고기 원체 안 나오니까 원래는 농사 짓는 게 더 요새 같으면 나아.
예.
어업보다 농사가 이제.
그럼 앞으로의 뭐 계획이 있으세요?
걔가 뭐 물이나 어디 비나 잡고 와가지고 물 많으면 고기 잡고 비 안 오면 이제 농사 짓고 그러는 거지 뭐.
계속 병행하시네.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뭐래 뭐 어딜 나가.
아니 이게.
태어나 자란 땅을 물밑에 두고 평생을 살아가는 청풍호의 사람들. 비록 세월이 흐르며 조금씩 그 모습이 변하더라도 돌아갈 수 없는 옛 시절의 추억들은 강물에 녹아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